여기는 로얄 프놈펜 스시입니다. 여기는 나름 그늘집이어가지고 좀 작지만 동남아 스타일의 그늘집입니다. 여기에서는 음료랑 음식도 먹을 수 있어요. 여기 신골프는 프놈펜에서 차 타고 한 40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주말 평일해서 1인당 100불에서 110불 정도 예상하면 되는데 에이전트를 끼면 100불보다는 조금 더 싸게 갈 수 있어요. 햇빛 차단, 마스크. 저희 이제 11시 됐는데 햇빛이 너무 많이 쬐가지고 임시로 지금 마스크로 얼굴 가리고 있어요. 신골프는 카트를 페어웨이에 들어가지 못하고 구골프보다는 더 잔디나 이런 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조금 더 깨끗한 느낌이에요. 엄청나게 싸왔어. 한번 바꿔? 맥주 언제 먹어요? 맥주.
해리면 먹어야 되는데 안 해리네?
포카리. 이거 진짜 먹어야 되는데. 요구르트 얼려왔고 그리고 물 얼려왔고요. 과일 먹어버렸고
귤 있다. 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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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
이것도 있고
귤이다, 귤.
바나나도 있고 <laughs> 이거는 찰떡떡이 아니에요. 모찌도 아니에요. 이거는 계란 삶은 거. 그리고 초코파이. 초코파이도 있고. 짠. 소야가 이렇게 준비해줬어요. 그늘집에서 먹는 과일 맛이란 꿀맛? 잘 먹겠습니다. 아쿠.
원래 자르는데
맛있다. 맛있다. 8시에 시작해서 지금 1시에 골프 끝났는데요. 오늘은 진짜 황제 골프 쳐가지고 한 사람 난 5번씩 쳤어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고 오전에는 날씨가 엄청 바람 많이 불고 괜찮았는데 11시부터는 조금 많이 더워져가지고 치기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재밌게 열심히 쳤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홀 도착. 오전 8시에 시작할게요. 몽이 이기세요. 공 주워가는 거 아니야? 몽이. 오늘은 앞에 팀이 너무 느려서 천천히 심도 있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수! 볼 친구들이 왔다. 오랜만에 본다, 저 친구들. 얼마에 팔지 궁금하네, 또. 응?
I don't know color.
컬러? 컬러가 뭐야? 아, no. 날씨가 오늘 좋아요. 사쿠라 너무 예뻐요. 우리 아가들이 또 있네. 저는 공이 많아요. 미안해요. 써앗, 성아? 귀여워. 꾸아이 스롱라이. You know? 와, 너무 예쁘다. 날씨 너무 쨍쨍하고 바람도 불고 좋아요. 러러. 오늘도 어김없이 간식거리를 많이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청포도 그리고 바나나.
오, 포카리 필수템. 예쁘게도 썰었다. 근데 저번에 먹어보니까 과일 중에서 수박이 최고야. 더울 때는. 아, 또 그늘집에서 라면은 또 처음이네. 캄보디아 그늘집에서. 다음에는 김치도 싸와야겠다. 너 뭐야? 너 뭐 하는 애야? 귀엽게 생겼네? 후반전 시작할게요. 수수. 아, 이번에는 파3예요. 우리 아이들이 또 공팔로 왔어. 가져가도 돼요? How much? $10? 우와, 나 깜짝 놀랐잖아. 공 찼나봐, 안에서. 파5인데 좀 잘 쳐가지고 기분이 좋네. 자, 파4 시작했고요. 여기는 화이트 티는 378야드, 그리고 레드 티는 350야드입니다. 여기 구골프가 굉장히 코스가 길고 연습하기 좋은 골프장이에요. 모자는 지포 거 브랜드고, 상의는 제일인다버그, 그리고 하의는 캘러웨이. 신발은 이번에 새로 산 건데 아디다스이고요. 여기 캄보디아 아울렛에서 한 하나로 10만 원 정도? 집에 가는데 만신창이가 됐네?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오늘 두 명이서 쳐가지고 빨리 끝낼 줄 알았는데 앞에 팀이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4시간 넘게 걸렸어요. 앞에 크메르 분들이 4분이나 있어서 또 오래 기다려가지고 늦게 끝났습니다. 그래도 오늘 재밌었어요. 그렇죠? 대답.